아, 보자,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일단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Hello.
Hi, how are you?
그,
Gotta go now?
어?
Gotta go now?
레스토랑.
Sorry?
레스토랑. Which restaurant is the best?
It's okay.
네?
You like go to safari at the afternoon?
사파리? 아, 네, later, later.
Safari?
Okay. Hello.
Hello.
Can I eat?
Yes, yes, you can go upstairs.
Yeah. 아, upstairs. Okay. 여기는 엄청 조용한 동네고 그저 시기리아에 올라가기 위해서 잠시 거치는 어, 그런 동네입니다. 여기는. 오늘 밥을 먹고 체크인을 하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어, 날씨가 그렇게 막 안 좋아가지고 일단 체크인하고 날씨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배고파. 빨리 먹읍시다. 어, 뭐야? 귀엽게 올리브를 올려놨어요. 치킨 버거거든요. 이게 야채가 생각보다 많네. 약간 여기는 치킨 그거다. 그 닭가슴살 패티? 약간 그 맛이 나요. 음. 제가 이제 밥 먹고 나오는 길에 일본 가족분을 만났거든요. 근데 그분이 사파리를 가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이제 시기리아만 가려고 여기를 왔다니까 여기 왜 이렇게 사파리가 유명한데 왜 안 가냐 이렇게 하길래 어쩌다 보니까 그분들이랑 사파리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체크인하고 그분들 만나러 다시 아까 그 식당을 가기로 했어요. 일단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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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을라나? 체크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srilanka 여기 너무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어이구 어이구. 아, 여기 빵 빵빵 거리지도 않네. 아, 대박이다 진짜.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완전 진짜 자연 속에 있는 숙소네요. Hello. 빨리 체크인하고 가야 되는데 응, welcome drink를 주셔가지고. 음, 수박인가? Is it watermelon? 파파야인가? 파파야? 아, 오케이.
No, no, it's okay. It's okay. <laughs>
아, 무거운데? 어, 어, 무거운데? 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Thank you. 어.
No, no, you take your time.
아, 예, 예, it's okay. Oh, my, my band. <laughs> 근데 아, 왜 이렇게 부담스러워 여기? 아, 이 좋다 진짜. 와, it's nice. 아, thank you. 아, 가방 무거울 텐데. 여기를. 어, 뭐야, 뭐야? 어, 얘가 왜 있어? 아, 놀래라. 아, 진짜 놀랬다. 아, 씨. 아이,
It's not dangerous.
아, 아니, 진짜 놀랬네. 오늘 잘 방입니다. 아, 여긴가? 음. 어, 아, nice. 오케이. 어, 냄새 좋아. 와, 대박. 오케이, very clean. 오, nice.
Open bathroom.
오, 와, 너무 좋다. 오. 뭐야, 샤워실은 샤워실만의 또 느낌이 있네요. 비 오면 약간 비를 맞으면서 샤워할 수 있는 약간 그런.
Ah, thank you very much. Uh, do you want dinner tonight?
Dinner, 아, dinner free?
Uh, no, not free.
How, how, how much?
Uh, three thousand five hundred set menu. Ah, okay, okay, sir, no problem.
I will let you later.
And you want anything, please tell me.
Uh-huh, okay. Yeah, thank you.
Okay, thank you. Bye.
Thank you. 음. 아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 에어컨도 있고. 밖에 한번 나가봅시다. 어떤 느낌인지. 와, 보세요. 수영장 저렇게 있고 독채 형식의 어, 숙소입니다. 아, 좋은데? 너무 좋은데? 나 여기서 그냥 있고 싶은데 오늘. <laughs> 사파리 갈 필요가 없겠더만. 아까 전에 그 도마뱀 보니까 여기 막 올라오진 않겠지, 그 도마뱀이? 음, 보통 이거 한국이나 다른 나라였으면 진짜 최소 한 십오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요? 하, 진짜 좋다. 전 다시 이제 나와가지고 아까 햄버거 집에서 봤던 일본인 가족들과 사파리 가려고 나왔습니다. When, when did you left?
Safari road. I don't know. I didn't see.
You don't know? 아, 그냥 가신 건가? 너무 늦어가지고. 제가 연락처를 따로 그분들 받지 못했거든요. 사파리 투어가 얼마인지는 물어볼까? 그분들이랑 못 가더라도. 아, 이게 사파리 차인갑다. Is it for safari?
Ah, yeah, yeah. You like?
사파리. 아, 이게 사파리구나. How much is it?
Eighty dollars one ticket. Eighty dollars.
eighty.
Yeah.
오, 비싸네.
Hello.
과연 십만 원 주고 갈만한 것인가? 제가 봤을 때 작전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시기리아로 바로 가겠습니다. How much is to 시기리아?
Three thousand.
three thousand. 아,
Hello. Please, two thousand five hundred give me.
이걸 합시다. 천오백 갑시다.
What is this place, brother? Cigarette. Cigarette, one thousand five hundred. No, my friend.
어?
Wow, good price also, two thousand five hundred.
아, how about one eight two thousand? Okay, two thousand. Okay?
Please.
Okay, no, two thousand no.
Come on, come on.
Come on. two thousand. 시기리아 갑니다. 어, 도대체 누가 이 스리랑카를 인도의 순한맛이라고 했어? 제 생각엔 인도를 srilanka를 이렇게 묶어서 여행하기 때문에 인도 여행하고 나서 스리랑카를 와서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저처럼. 근데 스리랑카는 인도랑 아예 다른 곳입니다. 물론 비슷한 면도 조금 있는데 제가 아직까지 느끼기로는 어, 많이 달라요, 많이. 여기는 오히려 인도보다는 뭔가 좀 동남아랑 좀 가까운 느낌? 그리고 공기가 너무 좋아요. 보십시오. 공기가 안 좋을 수가 없을 그런 환경입니다.
아, 진짜 좋은 공기 많이 마시고 와야지. 아, 이구아나가 지나가네. 아, 귀엽다. 이구아나야? 이구아나예요?
Iguana.
아, 오케이. <laughs> 와, 진짜 자연이네. 그래도 이 툭툭 기사님이 가면서 동물들이나 이런 걸 설명해 주시네. 어, 빨리 가. 쟤, 어, 귀여워. <laughs> 어, 오, 징그러. 어, 크다. 이제 호텔에도 저런 게 있던데 그게 이구아, 이구아나였구나. 진짜 완전 산골로 들어가고 있어요.
So rice.
Rice?
Yeah.
아, 여기 쌀 농사 하나 봐요.
You can see tree hut in the tree.
Tree, 아, yes, there.
Elephants are coming at night.
어허.
Someone has to stay there. Elephant eat rice.
아, 저기서 그럼 제 protect 하기 위해서 저기 있는 거예요?
Yes, yes, protect.
아, 저기 사람이 밑으로 있다가 코끼리가 여기 와서 쌀을 먹으려고 하면 내쫓는 어, 그런 용도로 지어진 거라네요. <laughs> 재밌다. 어, very good. Thank you. 지금 가는 길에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아니, 근데 생각보다 이게 큰 공사인데? 이게 그냥 몇 분 만에 끝날 공사가 아니네요, 보니까. 뭐, 와, 지나갈 수가 없겠는데, 여기? 어, 어떡하죠?
We must wait.
아, we wait. 이거 wait 해야 돼? 아니, 선생님, 일로 가는 건 어때요? 일로 가는 거? 아니, 지금 이거를 기다리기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This way. 아,
Don't touch electricity.
아,
Elephant fence.
아, 이것도, 아, 전기, 어, 이 코끼리가 못 만지게 이거 전기 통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철장이래요. 어, 신기하다. 가는 길이라고는 지금 여기 하나인데 이게 턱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형님께서 고민을 하고 계시네. 지금 해가 지기 전에는 도착을 해서 일몰을 보려고 했는데 ten, ten minute? ten minute? ten minute? 아니, 이 형님은 이게 십 분 만에 된다고 하시는데? 오케이. We'll see. 십 분 정도면 뭐 충분히 기다릴 수 있는데, 아, 이제 덥네. 어, 일단 기다려 봅시다. 쟤를 끌어가지고 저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시키려나 봐요. 어, 간다. 아, 이게 이렇게 섬세한 작업이었다니. 오, 오. 와, 들어갔다. 초코롤 같아, 뭔가. 왜, 왜 다시 꺼내지?
아, 이거 붙이려나 봐. 와, 진짜 진짜 개섬세하다. 와, 거의 딱 맞췄어 진짜로. 야, 일로 와. 이거 멍청하게 생겼어 너. 응? 일로 와봐. 겁이 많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이, 귀여워, 에이, 귀여워. <laughs> 너도 와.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귀염, 귀염둥이들. 응, 귀염둥이들. 응, 귀염둥이들. 야, 깨물지 마. 지금 약속한 십 분은커녕 이십 분이 넘었습니다. <laughs> 아유. 아, 한 삼십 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어. 시기리아 is 어.
That one, this is called Pidurangala.
이랑 갈래.
Yeah.
But Sigiriya is famous, right?
Sigiriya is one of the world heritage city.
아, yes, I know. 아, 근데 이제 택시 기사님 말로는 여기는 ten thousand 만 루피고 여기는 one thousand 루피고 여기가 싸니까 여길 가서 시기리아 보는 게 더 이쁘다, 더 나을 거다 이야기를 하시네요.
one thousand this one. After you climb to the top, you can see Sigiriya.
그러니까 아, 아, yes, yes.
You can take picture.
아, 그럼 저기로 갈까? Let's go there.
Okay.
오케이. 시기리아도 엄청 비싸다고 하네. 오케이.
I am waiting in the to park.
There? 음, 오케이. 갈 때도 저 형님 차를 타고 가려고 어, 저기서 기다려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어, 여기서 티켓 사는가 본데요.
One thousand rupees.
one thousand rupees. 맞네. 훨씬 싸긴 싸구나. 약간 요렇게 보이나 본데요. 시기리아가 올라가네. 그래, 사람이 여기 좀 있네. 음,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가자 친구야. 어, 가자. 아, 얘네들 크록스 신고 진짜 잘 뛰어다니네. 와, 뭐야. 진짜. 아, 이제 여기만 올라가면 정상인 것 같은데 어, 사람들이 워낙 많아 놓으니까 올라가지 못하네. 아, 왜 앞으로 안 가? 아, 이거 때문에 이렇게 밀렸구나. 어, <laughs> Thank you, thank you. 아니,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음, 여기서 또 밀리네요. 아, 이렇게 가기가 힘들다고? 아, 아, 와, 이 올라가는 것도 빡세다.
잠시만. 아, 이거 박스인데? 와, 이렇게 돼 있었어. 아, 이러니까 사람이 안 올라가지. 미치겠다. 아니, 아니, 너무 웃기다 이게. 사람들이 막 길이 막히는데도 막 그렇게 성질내는 게 아니라 막 다들 막 웃으면서 이렇게 있어요. <laughs> 어, 와. 아, 이 바위가 그 바위인 것 같아요. 여기 올라가면 흔들바위 같은 게 있다고 했거든요. 뭔가 옆으로 쏟아질 것 같아. 아, 여기서 올라온 시간보다 여기서 대기한 시간이 더 길었어요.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직 대기 중입니다. 어. 아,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와. 어. 아, 저기 보이는 게 시기리아네요. 음. 저기서 예전에 왕이 직접 살았던 왕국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 사람이 다 보이네. 오케이. Do you want me to take a picture?
Yeah, thank you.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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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okay. Very good, very good.
教えてもらおう、 YouTube チャンネル。
어. Yeah. 아, 근데 풍경은 진짜 좋다. 어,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보자. 아, 오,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음, 아, 좋다. 아, 여기 엄청 넓구나. <laughs> 여기 원숭이도 있어요. 누가 줬어, 옥수수? 어? 아이씨, 너무 무섭게. 개가 따라오는데 아까부터. 어, 안 오나? 아, 시원해. 저 개가 저 개 계속 따라와요. 미치겠네. 내가 멈추면 멈추고, 오, 왜 계속 따라와. 온다, 씨. 앞질러 가, 그냥. 응. 어? 어. 가, 좀. 가. 아이씨, 안 가. 씨. 미치겠다. 어, 또 온다, 얘가. 이제 안 온다. 다행히도 착한 애였네요.
사만 원짜리 방에서 잘 쉬다 갑니다. 진짜 역대급으로 진짜 가성비 좋았던 숙소인 것 같아요. 앞에 수영장에서 수영은 못했지만 또 밤에 비가 와가지고 뭔가 빗소리 맞으면서 잠을 엄청 잘 잤어요. 음, 그래서 오늘은 저 srilanka의 제이의 도시 캔디라는 곳으로 갑니다.
Gift for you.
아, gift. Okay, thank you. So cute.
<laughs> Thank you.
Thank you. Is can you?
And Happy New Year and Merry Christmas. Thank you.
Thank you.
Come again one day.
Thank you. 어, 이거 그것도 받았어요. 선물이라고 주셨어요. <laughs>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에 그 조식이 무료입니다. 조식까지 무료인지 몰랐지. 사만 이천 원인데. 솔직히 하루 더 있고 싶었는데 제 srilanka 일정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가지고 오늘 좀 빠듯하게 캔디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어, 아, 사람 진짜 많아. 이거 Is it going to Kandy? Kandy. Kandy? 아, 서서 가야 되는데 <laughs> 미쳤다. 어, 또 어, 왜 이렇게 매달려 가네요? 버스를 저렇게 매달려 가는 건 처음 봤다. 와. 진짜 잘못한 것 같아요, 제가 진짜로. 진심. 어, 그나마 다행인 건 원래 이 버스가 한 시간에 한 대 있는 버스거든요. 근데 저는 기다림 없이 그냥 바로 탔어요. 그건 좋아. 그건 좋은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도 이 상황에서 수금을 이렇게 하시네요. 어. 저 안까지 어떻게 들어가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